김예지가 한동훈 따라하기를 참 열심히도 하네요. 한동훈 주로 우파 인사들을 고소, 고발하지 않습니까? 이번에는 김예지가요, 박민영 대변인을 허위사실 유포로 고소했습니다. 장기 이식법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는 겁니다. 제가 태어나서요, 같은 당의 대변인을 그 당 소속의 국회의원이 고소하는 건 진짜 처음 봅니다. 아니, 김예지는 도대체 국민의힘에 왜 있는 겁니까? 탄핵도 두 번이나 찬성을 하고 사사건건 당론에 반대하면서 나는 사각지대를 보려고 한다. 보려고 하다니요. 사각지대라는 게 바로 김예지 아니겠습니까? 김예지처럼 행동을 하려면 비례대표 해서는 안 되고요. 또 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같은 탄핵 내란 정당에 있어서도 안 돼요. 근데 꾸역꾸역 탈당하지 않고 나를 제명해다오 이러지 않습니까? 그런데 김예지가요, 장기 이식법에 대해서 박민영이가 허위사실을 유포했다 이러면서 고소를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 진짜 웃긴 겁니다. 왜 웃기냐? 이 장기 이식법은요, 굉장히 민감한 법안이라 누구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즉, 가족의 동의가 없어도 장기 이식을 할 수가 있다. 장기를 기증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캄보디아라든가 중국에서 일어나는 일 보면은 소름 끼치는 일 아니겠습니까? 근데요, 김예지의 법안에서는 장기 기증을 하려는 본인의 의사가 강하면은 가족들의 동의 없이도 장기를 기증할 수 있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. 여론이 안 좋으니까 김예지 스스로가 이 법안을 철회했습니다. 그래놓고 허위사실 유포라고 지금에야 박민영을 고소를 한다는 거는, 이거는 한동훈식의 아주 소심한 치사한 그런 복수 아니겠습니까? 김예지는 탈당부터 하고 뭔 일을 하든지 하십시오. 김예지는 그렇게 배지가 좋아가지고 두 번씩이나 비례대표를 했는데, 아니, 그런 은혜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소속한 당에 박민영 대변인을 고소를 하다니요. 이거 한동훈스러운 겁니까? 아니면은 김예지스러운 겁니까?